말씀을 좀 살펴볼 텐데 어제 말씀에서는 남유다의 왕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당시 이렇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이 너무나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이라고 하기도 하고 여호람이라고 하기도 하는 왕 5년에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이 왕에 즉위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이한 것은 성경은 역사의 기록이기 때문에 여호사밧이 죽지 않았는데 그 아들에게 왕위를 선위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아들 아하시야가 이제 왕이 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호사밧이 이제 여호람에게 왕위를 이제 선위하게 되는 겁니다. 여호람은 이제 32세에 왕이 되어 이제 8년 동안 나라를 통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람 시대, 남유다 이야기입니다. 남유다 시대에 이 어려움들이 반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에돔의 배반이고 또 립나의 배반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에돔이 배반했구나, 립나가 배반했구나 이런 수준으로 볼 수 있지만 이게 무슨 것을 상징하냐면, 여러분 다윗이 여러분 나라를 확장했고 솔로몬 시대에 정말 그야말로 이 중동 지역의 패권을 가지고 오는 매우 엄청난 업적을 발휘하게 됐는데 그 업적이 끊어지는 순간을 이야기합니다. 즉 어떻게 보면 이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이 떠나간 시대가 지금 도래하고 있다라고 이 부분들을 읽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여러분, 그 전까지는 여로보암의 재, 여로보암의 재, 여로보암의 죄가 이야기 나왔는데 여로보암 이후에 이제 아합이 등장하고 나서 이제 아합의 죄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우리가 좋은 것을 갱신해야 되는데, 여러분 리즈 시절이라고 있죠? 예, 여러분 우리 전성기를 구가해야 되고 또 전성기를 갱신해야 되는데 최악의 길들을 갱신하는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이 죄에 대해서는 최악의 시대를 여러분 갱신해서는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이 아합의 딸을 며느리로 맞이한 순간부터 그렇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쫓고 섬기는 사람이었지만 여러분 가장 결정적인 패착이 바로 여기에서 시작된 거죠. 그런 여러분 믿음의 배우자를 위하여 여러분 벌써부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건 여러분 결코 빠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고 여러분 정말 또 이미 불신자와 결혼을 했다면 여러분 정말 그 배우자가 다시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건 너무 중요한 정말 최우선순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이 먼저 무너진 것은 아합 시대에 아내 이세벨이 정말 그 우상을 수입해서 북이스라엘을 정말 그야말로 바알의 왕국으로 탈바꿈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 먼저 북이스라엘이 무너지게 되었고 그 다음 세대인 이 남유다에도 이세벨의 딸 아달랴가 들어오면서 나라의 국력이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남유다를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즐겨하지 아니하셨다는 단어가 더 중요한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서 신속히 또는 즉각 멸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겁니다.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고 오래 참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여러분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가만히 계셔. 여러분 이제 이 부분들이 정말 이게 맞아요. 하나님이 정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참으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알지 못하고 아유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해도 돼. 이게 혈기 부리고 또 감정으로 나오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 진짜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여러분 다 정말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내하심을 또 하나님의 기다리심을 여러분 이용하거나 또 이 부분들을 여러분 어느 때까지 시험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곧바로 멸하지 아니하셨던 그 이유가 무엇이냐? 다윗 때문이었다. 다윗의 언약 때문이었다. 다윗의 중심 때문이었다. 다윗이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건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항상 등불을 주겠다 하셨음이더라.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께 정말 성전을 드리기로 약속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언약을 주시죠. 이래서 여러분 한 가정의 가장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고 한 사람의 믿음의 결단과 한 사람의 믿음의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하여서 우리가 여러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도 다윗의 정말 순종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또 헌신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똑같은 얘기 제가 했나요? <laughs> 다윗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 사건들이 계속 진행되어졌는데 이 일들이 여러분 다윗의 가정을 보호했고 다윗의 가문을 보호했으며 다윗의 나라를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왕에게만 해당되는 일이냐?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수넴 여인도 여러분 정말 일반인으로서 이름도 모를 그 여인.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식으로 조선시대로 표현한다면 뭐 혜경궁 홍씨 또는 뭐 사씨 남정기 이렇게 뭐 하면서 그냥 이름 모를 그냥 뭐 그냥 그 뭐 김서방 또는 이런 직의 이름도 모를 그 사람이 이런 은혜를 받게 되었다는 것은 주님을 향한 섬김. 이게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 정말 또 말씀을 들을 때 이게 돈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상당히 왜곡해서 듣는 거예요. 돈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의 마음의 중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의 가정을 다윗 때문에 지켜보호하셔서 남유다를 기다리셨고 인내하시고 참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보게 되면서 여러분 오늘 이 부분들 이제 8장의 내용에서는 이제 심판의 내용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을 보니까 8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라는 거예요. 엘리사가 누구를 불렀습니까? 자신의 제자를 불렀습니다. 그 제자는 뒤에 나오니까 이제 청년이라고 나옵니다. 이제 그 청년인데 왜 청년을 불렀는가라는 것을 보게 되면 아마 빨리 달리도록, 이 허리를 동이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제 빨리 달릴 수 있도록 이 허리띠를 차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이 길르앗 라못에 여러분 이 이제 그 예후가 북이스라엘에 예후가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제 그 예후가 군대 장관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기름을 부어서 이러이러하게 하라라는 것이에요. 그게 뭐냐? 예후에게 기름 부어 안수하면 그로 북이스라엘을 왕으로 삼고 그가 여러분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의 칼로 쓰신다라는 이 메시지를 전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한 가지 특이한 것을 요구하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예후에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스텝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뭐냐? 너는 뒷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지체하지 말라. 여러분 왜 그랬을까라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되면 우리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 부분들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죠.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선지자가 어떻게 됩니까? 나는 물도 먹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고 즉각 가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맞아요. 거기까지 가는 데는 성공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노 선지자가 와서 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여기에서 내가 당신을 먹이라고 했다.
이게 참 제게 이해하기 어려운 정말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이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구나. 그래서 거기에서 먹고 마시고 쉬고 하는데 그곳을 먹는 중에 바로 이 노선지자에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먹지도 말고 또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가 그렇게 하냐? 네가 돌아가는 길에 죽으리라. 그래서 돌아가는 길에 진짜 사자를 만나 죽임을 당하죠. 여러분, 이게 여러분 간단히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니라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정말 심판을 하시는 데는 또 바로 이렇게 즉각 반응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지엄하심을 또 하나님의 명령의 지엄하심을 여러분 이렇게 정말 선명하게 보여주는 장면, 그리고 오늘 이 장면을 보게 되면 또 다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엘리사가 그 제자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얘기했을 때 이 제자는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이해가 될 때만 순종하는 거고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순종을 안 하는 게 여러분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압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똑똑해도 여러분 진짜 앞길을 정말 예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이 왜 중요하냐? 아마 이 제자는 몰랐을 거예요. 근데 성경을 묵상을 하면 이게 기가 막힌 정말 부분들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 이거는 왕의 입장에서는 반역을 도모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여러분 끝나고 나서 어떻게 왜 도망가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그 군대 장관들이 도대체 그 미친 녀석이 왜 안 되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 더 심한 표현을 했겠죠. 그래서 이 탄로가 다 나는 거예요. 또 예후가 이거를 숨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약 그랬다면, 그래? 이게 잘못되었다면 이제 그 중에서 나쁜 마음을 품었던 사람 또는 예후에 대해서 나쁘게 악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왕에게 바로 밀고를 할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싸그리 잡히는 거죠. 그리고 어디까지가 잡히느냐? 이 청년만 죽는 것이 아니라 청년을 누가 보냈느냐? 이것이 이제 되면 결국 엘리사에까지 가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엘리사가 죽고 사는 문제보다 여러분 이 엘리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 욕보임을 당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정말 그 밀령을 내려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사역을 하면서도 여러분 때로는 다 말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좀 해주시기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그에 걸맞는 까닭과 이유가 있어요. 또 저 역시 하나님께서 하나님 왜 이 일을 이렇게 하게 하시죠? 라고 이야기하는, 경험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고도 되는데 왜 꼭 이 일들을 하게 하시는가? 저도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뭐 2년 동안의 과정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여러분 교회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 지난번 여러분 우리 9시간에 가평에 걸리는 시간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성경 골든벨 때 일어났던 접촉사고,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하나하나 보면 이게 안 일어나도 될 일인데 왜 그랬을까? 근데 여러분 진짜예요. 제가 정말 시간을 지나고 나서 보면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이, 기가 막힌 메시지가 또 기가 막힌 역사를 하나님이 그 가운데 다 말씀하셨고 이루셨고 또 정말 계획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 당시는 알지 못하죠. 근데 그때 만약에 제가 불맨 소리를 했고 그때 여러분 제가 정말 인간적인 혈기로 또 내 감정으로 내 고집으로 내 자아로 여러분 일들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지금 생각해보면 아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정말 이 테스트 기간 가운데 정말이에요. 신기하게 여러분 이때가 정말 불평이 정말 턱밑까지 나오는 상황이지만 그 턱밑을 뚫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감사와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날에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그런 일들을 똑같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되느냐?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여러분 자꾸만 결과론적으로 그리고 운명론적으로 자꾸만 이거를 생각하면 여러분 헤어날 길이 없어요. 여기에 여러분 사단이 더 많이 틈타고 더 많이 일해요. 그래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 수준만큼만 일하면 내 수준만큼만 살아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내 것을 주님께 맡기고 내 계획을 주님께 맡기고 또 오늘 우리 같이 찬양했던 여러분 저 오늘 저도 잘 모르는 찬양이에요. 537장 형제여 지체하지 말라. 이 찬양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가사 내용 하나하나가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이라는 게 너무나도 여러분 구구절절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지, 믿음의 길을 살아간 사람들의 이야기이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 지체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이 정말 엘리사의 메시지와 또 그 뜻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이 뜻은 어디에서 나왔겠습니까? 엘리사에게서 나왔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감동하셔서 주셨던 메시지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지체하지 말고 가야 돼요. 근데 우리는 또 착각합니다. 어떤 거냐면 속도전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일은 속도전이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정말 행동의 속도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말씀하심을 기다리는 것이고 그 말씀하심에 따라 움직이는 게 여러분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야. 미리 예단하고 또 미리 예상해서 여러분 이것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 역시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준비하는 건 좋은데 하나님이 이러실 거야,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야, 내가 단정하고 또 내가 예상해서 여러분 일들을 진행하면 항상 그 일이 여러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것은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그때가 제일 중요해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즉각 순종하는, 지체하지 말고 순종하는, 지체하지 말고 그 말씀을 가지고 삶 가운데 정말 옮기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때로는 내 조바심이 있어도 정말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 말씀하실 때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놀라운 지점 하나를 발견하는데 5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가 군대 장관들이 앉아있는 그곳에 이 소년, 청년이라고도 하고 소년이라고도 번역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이게 이제 아마도 정말 20대 전후의 사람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소년이 단박에 군대 장관들이 있는 곳에 왔다. 그리고 단박에 예후를 알아봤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20세 전후에 이 청년이 어떻게 예후를 알아봤을까? 그리고 어떻게 예후가 있는 곳으로 갔을까? 또 20대 전후의 청년이 어떻게 군대 장관이 있는, 여러분 이게 군대 장관이라는 것은 뭐냐면 군 수비대를 이야기해요. 군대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휘관이 있는 데를 어떻게 단박에 갈 수 있었느냐? 여러분 이것도 기가 막히고 단박에 예후를 찾았다는 것도 기가 막힌 일이에요. 여러분 이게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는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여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길을 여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내가 잘했다. 나의 공로로 또 나의 계획으로 나의 열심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그게 여러분 정말 아예 틀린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그걸 사용하셔서 그 믿음을 그 순종을 사용하셔서 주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지. 여러분 이게 자신의 능력이 돼서 자신의 공로가 그렇게 돼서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정말 젊은 청년이 예후를 부를 때 이 예후가 또 따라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닫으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군대 장관입니다. 지휘관이에요. 대장입니다. 근데 문을 닫는데 문을 또 닫는 걸 또 가만히 지켜봐. 또 이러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기름을 붓는데 이 예후가 또 무릎을 꿇고 또 기름 부음을 받고 또 이 일들의 순종이에요. 이 믿음의 모든 그 일련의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정말 순족하게 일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계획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왜 이런 일들을 하게 하셨냐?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기 위함이십니다. 왜 이루셨냐면 이 아합의 여러분 죄를 단죄하기 위해서 일들을 진행하셨고 예후에게 기름 부으심을 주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수를 받고 돌아온 예후에게 동료 장군들이 집요하게 너 어디 갔다 왔어? 라는 걸 캐묻습니다. 그래서 아, 너희들도 알지 않겠느냐? 너희들 다 아는 내용이야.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어떻게 알아? 소상하게 이야기해봐라 라고 얘기했을 때 예후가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라고 이 엄청난 내용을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 또 놀라운 사실은 이거를 반역을 꾀하는 일들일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정말 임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흔적과 증거가 어떻게 나타났느냐. 이 동료들이 자신들의 옷을 깔아요. 그 다음에 이 나팔을 불고 드디어 이 예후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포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순적하게 진행되어 가는 이 일들, 누가 봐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라는 이 정말 그 가능성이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정말 아합의 죄를 단죄하기 위한, 그럼 아합의 죄가 무엇이었느냐? 가장 큰 죄는 아합이 피를 흘림이었습니다. 어떤 피요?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봇의 포도원을 난 이것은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왔던 이 포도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이거 포도원을 팔고 안 팔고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이것은 땅은 개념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왕이시여 제가 팔 수 없습니다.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땅을 이세벨이 그야말로 모함에 정말 그야말로 역적으로 뒤집어 씌워서 이를 누명을 씌우게 하고 여러분 이 포도원을 빼앗지 않습니까? 그 핏값이 고스란히 아합에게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 여러분, 하나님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의 가문, 다윗의 헌신, 또 이 수넴 여인의 이 부분들의 헌신도 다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여러분 우리의 범죄, 우리의 악함, 또 우리가 정말 불순종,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멀리하고 여러분 우상을 숭배했던 이 모든 것들, 하나님 이것 역시 기억하신다라는 겁니다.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 정말 이가 범죄함이 또 돌이킬 마음의 중심이 없다, 없으면 없을수록 하나님이 더 빨리 여러분 심판을 하시고 이 사람의 정말 여지가 있다면, 이 사람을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이 정말 주께로 돌아오는 마음들이 그 정말 부분들이 있다면, 순종하는 마음들이 그 마음에 있다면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지요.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게 하시는 건 역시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메시지요. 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 침륜에 빠지는, 또 정말 죄악에 빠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형상대로 빚어지기 원하며 세워지기 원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만들어 가시는 이 메시지를 주신 놀라운 기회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응답 주시고 역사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첫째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시는 것에서 멈추면 안 되고 바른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예후에게 이 기름을 부으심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합의 죄를 심판하기 위함입니다. 근데 놀랍고 충격적인 건 이 예후가 그 일들은 감당을 해요.
아합의 가문을 죽이는 데는 성공합니다. 그러나 예후가 정말 똑바른 왕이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예후도 왕이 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합니다. 자기가 왜 왕이 됐는지를 정말 분명히 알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깨닫지 못하고 나중에 변질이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따르는 데에 여러분 늘 변함없이 정말 주님을 섬기는 것. 또 정말 주님을 섬기다가 또 때로는 여러분 정말 인생의 채찍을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하나님 나를 싫어하시나? 아니요. 여러분, 그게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니까요. 여러분, 그게 없었으면 우리가 간절함이 없고, 여러분 그게 없었으면 우리는 얼마나 교만했으며, 여러분 그게 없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세상에 갈 수 있는, 그리고 내 맘대로 살고 싶은, 여러분 정말 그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의 훈련들, 여러분 정말 제가 이 9시간의 그 길들, 또 그 일련의 일들을 여러분 정말 그 상황 가운데 정말 짜증날 수 있었고 얼마든지 화가 날 수 있었는데 그 가운데 진짜 하나님을 바라봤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했으며 그 까닭을 진짜 다 알지 못했다니까요. 그 현장에도 몰랐다니까요. 근데 이 말씀을 왜 정말 주의 종에 먼저 경험하게 하셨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이 경험들을 할 때에 내 감정이 앞서고 내 기분이 앞서고 여러분 내 계획이 앞서는 내 자아가 시퍼렇게 늘 살아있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시퍼렇게 살아 우리를 압도하고 여러분 우리의 삶을 정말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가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심정으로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